앞서 보신 현대자동차 전주공장 사례처럼 소규모 집단 감염이 발생하게 되면 짧은 시간에 확진자가 급증하기 마련입니다. 방역당국은 경증 환자의 경우 퇴원 기준을 간소화하기로 했습니다. 박웅 기자입니다.
지난달 십구일부터 삼 주 동안 전북 지역에서 발생한 소규모 집단 감염 사례는 크게 다섯 가지입니다. 익산 원광대 병원을 비롯해 서울 노량진학원, 군산 지인 모임, 전주 모 교회, 현대자동차 전주 공장 등입니다. 접촉자들에 대한 전수검사 결과 직장 동료와 가족 등 밀접한 관계 속에서 추가 확진이 이어졌는데 앞으로 얼마든지 비슷한 사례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
지역사회에 무증상, 경증 환자가 많이 분포된 상황에서 마스크야말로 나 자신 그리고 가족을 지키는 보호막이자 혹시라도 다른 사람에게 감염을 전파시킨 것을 막을 수 있는.
코로나십구 치료를 받고 퇴원한 완치자도 늘어나면서 이들에 대한 관리도 관건입니다. 전북 지역 누적 확진자 사백육십여 명 가운데 절반 정도인 이백이십 명 이상이 완치돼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. 전라북도 보건당국은 확산세가 더디던 초기와 달리 완치자를 일일이 사후 관리할 수 없지만 퇴원 전 배양검사에서 바이러스 유무를 살피고 전파력 여부를 판단한다고 설명했습니다. 정부도 격리 해제 기준을 낮춰 경증 환자의 경우 검사 뒤 두 번 음성이 나오면 조기 퇴원시키기로 했습니다. 다만 코로나십구와 관련한 후유증이 나타난 환자는 치료병원에서 계속 관리한다고 덧붙였습니다. KBS News 박웅입니다.